오늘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70절부터 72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복음 안에 9가지 여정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고, 오늘은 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9가지 여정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음은 시대를 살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는 생명이죠. 복음을 <clears throat> 붙잡은 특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78편 70절 72절에 고백을 했던 다윗은 평생 이 주의 전 성전을 향한 사랑과 그 소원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4절에 보면은 그 고백이 담겨져 있죠. 자, 오늘 <clears throat> 저 여러분이 이 새벽에 우리의 영을 살리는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윗은 시편 5편 3절에 보면요, 아침마다 습니다. 내가 주를 바라보고 주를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죠. 그래서 이 새벽 기도는 참 어떻게 보면 육신적으로는 힘든 것일 줄 모르지만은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는 굉장한 시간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성전에 오셔서 이 새벽 기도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 바라고, 또 함께 인터넷으로 이 새벽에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윗이 누렸던 이 새벽에 또 아침에 큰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뿐만 아니라 시편 17편 3절에 보면 밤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잠자기 전 30분이 이 뇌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잠이 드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기도로 힘을 얻고 잠이 든다면 엄청난 또 큰 은혜가 임하겠죠. 역시 다윗의 고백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오늘 또 하루 종일 보는 거, 또 생각하는 거, 우리의 모든 호흡이 기도로 연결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우리 인생 주인 되시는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보좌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죠. 성삼위 하나님과 또 이 보좌의 내용인 이 보좌의 9가지 축복, 보좌의 목표인 이 3시대, 이걸 계속 기도 속에서 누리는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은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이죠. 그래서 이 시편의 거의 3분의 1을 이 다윗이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 시편을 기록한 대부분의 배경이 고난을 통해 어려움을 당할 때 기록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 다윗은 하나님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정말 이 기도의 비밀을 안 사람이죠. 그러다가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47절을 보니까 청소년 때 골리앗을 만났어요. 이런 엄청난 사건을 경험하면서 오히려 이 다윗은 앞으로 미래의 왕이 되는 또 성전을 준비하는 발판을 만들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의 사실상 실제적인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왔을 때는 거의 불신앙하고 낙심합니다. 그런데 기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문제 속에 정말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고 모든 위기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기회가 되죠. 다윗만큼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두렵지 않다고 했습니다.
다윗의 이 고백들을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요새요, 나의 방패요, 나의 거할 산성이요, 천만이 나를 공격해도 내가 두렵지 않다. 왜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이런 고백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공했는데 임금이 되었는데도 다윗은 변하지 않았고요. 항상 언약궤, 그 언약궤를 둘 여호와의 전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나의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말한 사람은 다윗밖에 없습니다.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처럼 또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날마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노년이 되면 어려움을 많이 당합니다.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이 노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또 개인적으로 볼 때도 나이가 들수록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복음을 알고 기도를 알면 노년이 더 축복입니다. 아브라함도 그의 노년에 심히 여호와의 복을 누렸다 그랬습니다. 늙은 게 아니고 복음 가진 사람에게는 익은 거라고 했습니다. 익은 거. 노년에 이 다윗에게는 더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도 있었고 또 시므이의 저주도 있었고 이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참된 평안과 여유를 누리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 다윗의 여정들을 한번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이 다윗의 평생입니다. 이 다윗의 평생은 바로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이 다윗과 함께 하신 이 증거들이 일평생을 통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플랫폼이 된 겁니다. 다윗이 플랫폼이 된 겁니다. 플랫폼, 플랫폼 요즘 많이 들으시죠? 플랫폼은 사람들이 모이는 겁니다. 다윗 속에 뭐가 있었느냐? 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 복음, 그 가슴 속에는 성전, 교회, 성막의 비밀이 있어요.
골로새서 1장에 보면 바울의 고백이죠. 내가 복음의 일꾼이 된 것과 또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을 감사하노니. 복음을 갖고 있는데, 복음을 사랑하는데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맞지 않는 말이죠. 정말 복음을 안다, 복음을 사랑한다면 교회를 사랑하게 되죠. 그래서 다윗의 가슴속에 늘 있었던 이 성막, 성전, 교회의 비밀. 그렇죠? 특히 시편 23편 6절에 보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런 고백을 하죠. 내가 여호와의 집에, 여호와의 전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영원히 살리로다. 예. 여러분, 이런 고백이 여러분이 있다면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교회와 함께, 예, 교회를 위하여, 예, 나와 나의 후손이 교회와 함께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거하리로다. 사실 다윗을 만나서 기름을 부었던 사무엘의 고백이죠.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오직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바로 플랫폼이 되어서 나와 무리와 학업과 현장을 보좌화시키는 것입니다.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우리의 일평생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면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찾아오게 됩니다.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자꾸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는 하는 게 아니고 되어지는 겁니다. 교회를 막 부흥시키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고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모르고 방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플랫폼이 되면은, 또 우리 교회가 이 플랫폼이 되면은 모여오게 되어 있는 거죠. 왜요? 갈급하니까. 예. 그래서 이것이 237인데 다윗이 준비해 놓으니까 전 세계가 쳐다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솔로몬 때에 성전이 완성됐는데 전 세계에서 솔로몬의 잠언, 지혜의 말을 듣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몰려왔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플랫폼이 되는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 파수망 그랬습니다. 파수망. 파수망이라는 것은 빛을 비추는 겁니다. 또 지키는 것이고 살리는 것이죠. 예. 그래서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고 살리는 겁니다. 파수망이 되면은 자연적으로 전도자의 삶이 나옵니다. 예.
제가 20대 초반에 처음 이렇게 교회를 가게 됐는데요. 그 전까지는 저희 집안에 복음을 가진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심지어는 교회 다니는 분이 한 명이 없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야말로 모르고 살았지만 사단의 12가지에 딱 그대로 묶여 있었는데, 이 플랫폼이라는 말을 저는 금방 이해하는 게, 사실 돈이 없고 능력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심지어는 가족도 친척도 피부치 형제도 돈 없고 힘 없고 능력 없고 그러면요 안 찾아옵니다. 그렇잖아요. 그게 사람의 이 세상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돈 있고 능력 있고 실력 있고 뭐 있으면요 사람들이 자꾸 찾아오고 모입니다. 제가 20대에 처음 교회를 가고 복음을 듣고 그랬는데, 그 복음을 들은 증거가 뭐냐? 빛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찾아와요. 만나지고 연락이 오고. 그래서 가만히 있는데도 사람들이 찾아오고 연락이 되고 만나지니까 내게 임한 이 그리스도의 빛이 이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첫 번째 플랫폼이었어요. 예. 그게 이제 희한한 게 내가 어디 있든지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그래서 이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는 복의 근원이다. 복의 근원. 너로 인하여, 너로 인하여. 그래서 어디까지입니까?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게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 모르면 사업도 안 되는 겁니다. 복음 모르면 다 어려워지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청소년 사역을 할 때 이런 친구를 만났어요. 고등학생이었는데요. 밥도 늘 혼자 먹고 친구도 없고 늘 어둡고 집에 가면 참 힘들고 환경도 안 좋고 이러니까 그냥 늘 보면 이렇게 혼자서 밥 먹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학교에 가서 걔를 만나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네가 지금부터 내가 하는 대로 한번 해봐라. 쉬는 시간에 1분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모든 흑암은 결박되게. 1분도 안 걸리지 기도가. 이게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거든요. 그거 한번 해봐. 쉬는 시간마다. 또 공부 1교시 끝나면 땡 치면 한번 해보고 2교시 또 땡 치면 해보고 해봐라. 어렵지도 않다. 해봐. 이거 진짜 한 거예요. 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정말 얘가 자기 자신도 놀랄 만큼 주변의 사람도 다 알 만큼 왕따를 탈출했어요. 예. 그냥 자꾸 모여드는 거예요, 애들이. 그래 걔를 싫어하고 또 싫어할 수밖에 없고 걔가 딱 봐도 사람이. 근데 이 복음을 가지고 보좌의 축복을 누린다는 건 상상 초월입니다. 예. 그야말로 천지개벽이 일어나요. 영적인 세계는 몰라서 그렇지 알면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새벽에, 낮에, 하루 종일, 밤마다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린다는 것은, 예, 그야말로 천지개벽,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인데 신분만 바뀌었을 게 아니라 권세도 주어졌고 복음 가진 사람은 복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그 한 사람 때문에 결국은 가문도 현장도 지역도 다 살아납니다. 아브라함이 한 게 뭐 있어요? 단을 싼 것밖에 없습니다. 그 단을 싼 것밖에 없는데 그게 모든 것입니다. 그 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가지도 않았는데 2, 30 문이 열리고, 그렇죠? 창세기 14장에 보면요, 318명의 가병이 아브라함 밑에 있어요. 그 쉽지 않습니다. 사람 관리하고 사람 세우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근데 318명을 데리고 있다는 거는 가족까지 하면 한 1000명을, 이거는 그 당시에는 엄청난, 이건 영적인 힘입니다. 보좌의 축복이 아니면 2, 30 불가능하죠. 그래서 결국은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든 렘넌트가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플랫폼이 될 뿐만 아니라 살리는 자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려움 당한 자기 조카 롯을 구하러 갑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계를 살리고 하나님과 소통되는 안테나가 됩니다. 여러분, 안테나가 있어야 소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직의 응답을 받고, 그죠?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이 오직의 응답을 받고, 그죠? 그러고 나니까 말 한마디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죠? 그 유일성의 응답을 받는 거예요. 전쟁이 그치고 왜 그런지도 몰라요. 참 희한하지요. 아무것도 한 거 없어요. 그냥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된 것밖에 없는데 가문의 흑암이 무너지고 복잡했던 일들이 형통케 되어지고 문제가 와도 축복으로 바뀌고 빛이기 때문에 어둠이 떠나가고 이런 일이 벌어져요. 재창조의 역사가 나요. 근데 이게 시스템이 딱 된다는 거예요. 시스템이. 예를 들면은 사도행전 2장에 보면요, 개개인이 응답을 받은 120명이 모였는데 이 시스템이 딱 되니까 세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요. 마가의 집에 모인 120명, 12사도, 72장로, 그 120명이 시스템이 된 거예요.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그 은혜 속에 시스템이 된 거예요. 거기에 15개 나라의 문을 열어주시고 3,000명의 사람들이 와서 복음을 듣게 된 겁니다. 이게 시스템이에요. 이런 시스템이 안테나가 딱 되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 수도권에 2,000군데가 세워지면 2,000 망대가 세워 2,000 시스템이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이 세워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걸 보고 서밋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 이 말은 성경에 있는 말이고 생명 가진 자에게는 당연히 되어지는 응답인 것입니다. 자, 오늘 결론적으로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력과 생명선, 기도를 통해 또 오늘 하루 종일 우리도 모르게 하고 있는 이 호흡, 이걸 통해서 계속 천천히 호흡하면서 기도하고 기도가 되어지고 기도 속에서 호흡을 하는 이 속에서 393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 속에서 모든 보는 것, 만나는 사람, 현장, 학업, 일 속에 응답을 누린다면은 세계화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화되고 제자가 되면서 교회화가 되고 재생산의 응답이 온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다가 말씀 성취되는 증인이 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언약기도 한번 나눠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렘넌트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렘넌트에게 보좌의 축복으로 세계 살리게 해주옵소서. 나를 보좌화하는 24가 되게 해주옵소서. 나의 학업이 보좌화되는 24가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이 보좌화되는 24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